이 역사적인 천주 축복 하소연도 할 수 없었던 부모님 깊은 심정 세계의 일단만이라도.
이천십삼 년 천진 참부모 천주 축복식에 참석하기 위해 오신 축복 당사자 여러분, 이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신 국내 귀빈 여러분, 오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천진 참부모님의 간절하신 사랑에 염원과 기대에 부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축복 당사자 여러분, 여러분의 거룩한 이 축복식은 지상의 부모와 친, 친지는 물론 영계 조상들도 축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축복 결혼을 축하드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천진 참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에 영원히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예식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귀한 말씀을 주신
The couples.
주례께서 성수를 하사하실 때에 각 성품 요원들은 신랑
Sprinkle the holy water on the brides and grooms.
본 성수는 지난날의 모든 삶을 정리하고 새롭게 부활시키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The holy
그대들은 하늘 부모님의 창조 이상을 완성할 선남 선녀들로서 영원한 부부의 인연을 맺고 천진 참 부모님이 세우신 전통을 이어받아 천일국이 지향하는 이상 가정을 완성할 것을 약속하느뇨.
감사합니다. 이어서 예물 교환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It is now
영원한 참사랑과 참생명과 참혈통의 전통을 서로 지키려는 강한 약속의 예물 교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the exchange of
모든 신랑 신부를 대표하여 국제가정이 장부모님께 감사의 꽃다발을 공동해 올렸습니다.
Kim Yesung will present towards your parents a gift of appreciation which conveys the determination to become peace.
천지인 참 부모님께 경배! 하객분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뜨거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억만세 삼창을 힘차게 부르시겠습니다. 공기하신 하늘 부모님 억만세! 참부모님 억만세! 천일국 창건 억만세!